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예수만 믿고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죽기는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 박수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은혜 주시면 불가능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38년 환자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고 자기 힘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물이 통할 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은혜가 있으니까 여러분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믿음이 문제예요. 우리 믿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줄로 믿습니다. 전지전능해요. 우리 믿음이 부족해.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 예수님이 백부장이 뭐라고 했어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으셨을 때 백부장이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우리 집 하인이 중풍병으로 고통 중에 누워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아이고 우리 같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럴 건데 우리 집 들어오는 것을 감당할 수 없으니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낫습니다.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었잖아요. 우리 집 들어오는 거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장관이 가고 대통령 간다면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금방 이렇게 여러분 영접할 준비가 돼 있어요? 자신 있어요? 안 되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안 돼요 안 돼요. 한 달 후에 오세요. 준비하고 다 준비할 테니.
우리 그 백부장은 제대로 한 거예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감당할 수, 우리 믿음이 무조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 건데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낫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지금 예수님 겉모양은 여러분 천민 같잖아요. 두 버릇도 없고 묻힐 무덤도 없고 보잘것없어요. 가난 목수 아들로 태어났어요. 제자들이라고 데리고 다니는 거 보면 형편없어요. 서민 중에 서민이에요. 그런 예수님한테 백부장은 그때 당시 대단한 위치예요. 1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로마 사람들이 이스라엘 나라에 와서 지배하고 있었잖아요. 지배자로서 얼마나 여러분 갑질 노릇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꼼짝 못하잖아요. 이스라엘 관원들 앞에서는 명령을 해도 예수님 앞에서는 꼼짝 못하잖아요. 우리 집 들은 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 하인 고쳐달라고 기도하잖아요. 대단한 믿음 아니에요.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고쳐집니다. 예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셨잖아요. 내가 이스라엘 땅에 왔지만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하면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즉시 고쳐졌잖아요. 마태복음 9장 19절에서 21절 보세요. 열두해 된 혈루증 여인. 세상에서는 고침받지 못했어요. 병은 더 중해지고 있는 거 다 소비해서 세상에 소망이 없어요. 그런 예수님 지나가신 걸 보고 예수님 옷자락 만지잖아요. 세상 내 병 못 고쳐도 세상에 희망이 없어도 예수님에게는 절대 희망이 있다. 우리는 그런 믿음의 희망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낙심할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신 예수님, 열대된 혈증을 고쳐주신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셔요. 우리가 믿음 없어서 그렇죠. 어? 얼마나 믿음으로 우리가 교회 나옵니까? 얼마나 큰 믿음을 가지고 교회 나오냐고요. 마지못해 나온 사람도 많아요. 주일도 제대로 못 지킨 사람도 많고요. 새벽 예배 못 드는 사람도 많고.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은 새벽 예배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예배 빠질 수가 없어요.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은. 정말 나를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고 믿는 사람은요, 절대 새벽 예배 빠질 수 없고요. 절대 예배 빠질 수 없고요. 섬기는 일에 빠질 수가 없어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버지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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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알아줘요? 하나님뿐이 없어요. 내 형편 누가 알아줘요? 물론 자식도 알아주고 형제도 알아주지만 내 마음 누가 알아줘요? 나를 지으셔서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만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절대적인 신앙생활 안 할 수가 없어요. 기도든 뭐든 간에. 그분만이 나를 알아주시는 거예요. 그분만이 나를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누가 내 형편 알아주고 누가 나를 도와줍니까? 그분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누구를 원망해요? 누구를 원망해요? 그래서 한나 같은 신앙을 가져야 돼요. 자기 마음 알아주는 하나님뿐이 없다. 자기 억울함을 누가 알아줘요? 남편이 알아줘요? 남편이 아무리 이래도 이루가 안 돼요. 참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서 서원 기도하잖아요. 내 운명은 주께 달렸다고. 남은 생의 운명은 주께 달렸다고. 믿음 없으면 평생 브닌나한테 격동함을 입고 불행하게 살았을 거예요. 서원 기도하잖아요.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도 자식을 주시면 그 자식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근데 욕심으로 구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자식 득 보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 자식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냥 기도하잖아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어. 그 믿음의 기도예요. 믿음 없으면 그렇게 기도 못해요. 정신 나갈 정도로 기도 못해요. 엘리 제사장 여자의 독주를 끊으라고 했잖아요. 한나가 뭐라 했어요? 나 독주 마신 여자 아니고 내 심정을 하나님께 통했다고. 내 심정. 누가 내 마음 아냐고요. 자꾸 사람은 자꾸 원망하고 불평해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 믿음 없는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에요. 믿음인 사람은 사람 붙들고 원망하고 붙들고 하지 싸우지 않아요. 한나처럼 하나님께 나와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자기 심정을 하나님께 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까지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까지 내 심정을 하나님께 통한 겁니다. 감동했어요. 여자야, 내 소원이 이루어질지어다. 축복 기도 받고 돌아왔어요. 하나님의 한나를 생각하사 그랬어요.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인생은 뜻 있는 곳에 길이 있어요. 나라든 가정이든 개인이든. 불가능이 없어요. 하나님. 오늘 38년 환자 은혜 되니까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일어나지도 못해요. 자기 힘으로 일어나지도 못해요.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요. 이런 사람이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하나님 안에서는 소망이 있어요. 절대 소망이 있어요. 절대 절망에 절대 소망이 있어요. 응? 믿음만 잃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한나를 생각하사 잉태할 힘을 준 거예요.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자식 주는 것도 안 주는 것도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욥이 그랬죠. 주신 것도 하나님, 거두가신 것도 하나님, 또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주신 것도 하나님이에요. 거두가신 것도 하나님, 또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믿음만 지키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하나님 앞에서 아시죠? 아시죠? 하면 돼요. 심정을 통하면 돼요. 왜 사람하고 싸워요? 왜 사람을 미워해요? 왜 안 알아준다고? 인정 안 해준다고? 하나님이 알아주면 끝나는 거예요. 다 해결되는 거예요. 자식을 낳으니 사무엘이라. 구해서 얻은 자식이라는 거예요. 어찌 기도를 한나의 기도만 들어주겠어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나처럼 믿음의 기도를 하지 못하니까 그렇지. 한나는 자식 하나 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만 준 게 아니에요. 오남매를 주셨어요. 오남매. 풍성히 주신 하나님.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믿음이 없어서 문제지요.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으셨을 때 중풍병자가 들끝에 누워서 나오잖아. 뉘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만날 수 없어요. 들끝에 누워서 나온 것도 믿음이 좋은 거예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만날 수 없어요. 우리 같은 믿음은요, 들끝에 들려서 나오지도 못할 거예요. 들끝에 나온 것도 믿음 크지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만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들끝에 들고 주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포기하지 않잖아요. 이게 큰 믿음이에요. 지붕에 올라가잖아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내가 오늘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믿어야 돼요. 내가 기도할 것은 반드시 오늘 기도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은 오늘 반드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수예배든 새벽 예배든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다음에 하지. 그런 믿음을 가졌으면 이 사람들은 그냥 돌아갔어요. 아니죠. 마지막이다. 이 사람 놓치면은 나는 영원히 <coughs> 중풍병으로 누워있다가 불행하다 살다 죽을 거다. 아마 그런 급박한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지붕에 올라갔잖아요. 마지막을 여러분 생각하고 사는데 뭘 못해요? <coughs> 뭘 못하냐고. 오늘 마지막으로 내가 살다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어떤 것도 다 참을 수가 있고 어떤 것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생각을 못 가지면 그렇지. 다음 기회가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그렇게 못하는 거지. 이 중풍병자처럼 내가 마지막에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포기해요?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을 생각하면요.
지붕에 올라가잖아요. 지붕을 뚫고 내려. 우리 상상이나 하겠어요. 얼마나 보통 믿음이에요. 오늘날 보면 물어보면 이유가 많잖아요. 사람들 바빠서 그렇고 뭐 어떻게 해서 그렇고 뭐 어떻게 그러세요. 신앙은 목을 내놓고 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기도할 때 어떻게 했어요? 사자밥이 되는 한 있더라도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 것이 더 복으로 생각해서 감사했다고 했잖아요. 어? 다 포기해야 돼요. 다 포기해야 돼요. 이것저것 생각하며 절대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면요, 절대 절대적인 믿음 생활 할 수가 없어요. 절대적인 믿음 아니에요? 무슨 짓을 못하냐 마지막으로 생각하는데 들것을 내렸어요. 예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그랬어요. 이런 신앙생활 하면 돼요. 이걸 못해서 그렇지 우리가 이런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 믿음을 보시고 그러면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들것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즉시 일어나 걸어가잖아요. 절대적인 신앙, 순종, 인내, 기적을 봐요. 기적을 봐요. 이유가 없어요. 어떤 고통이 와도 끝까지 인내해야 돼요. 무슨 소리를 들어도 인내해야 돼요. 죽을 일이 생겼어도 끝까지 믿어야 돼요. 망할 일이 생겼어도 끝까지 믿어야 되고. 망하니까 어떻게 내가 기도하냐고. 내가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그런 신앙 많잖아요. 그런 연약한 신앙. 야곱이 절대적인 신앙 가졌잖아요. 그 사람 깨달은 사람이에요. 자기 운명이 주께 달렸다는 거. 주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좌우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2장 22절에서 33절 보면은 얍복강에서 기도 씨름을 벌이잖아요. 거기서 자기 운명을 바꾸잖아요. 자기 운명. 여러분 그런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어디 야곱에 가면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시겠어요? 어떻게 여기 38년 된 환자에게만 그런 은혜 주시겠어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사모한 자에게 하나님이 똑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 씨름을 보냈어요. 천사가 이길 수 없는 걸 알고 환도뼈를 쳤어요. 그러면 포기할 줄 알았어요. 날이 세례하니 나를 놔줘라. 그러니까 야곱 보세요. 어떤 신앙인가. 환도뼈가 위골됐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날이 세례하니 나를 놔줘라. 당신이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절대 놔줄 수 없습니다. 신앙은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다 포기하는 거예요. 믿음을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세상 일 때문에 믿음을 많이 포기하잖아요. 소홀히 하잖아요. 세상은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 것을 얻기 위해서 믿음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부자 되고 싶어서 부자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오래 살고 싶어서 오래 사는 거 아니에요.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다시 야곱을 하지 말고 이스라엘 하라. 하나님과 괴로워 이겼다는 거예요. 야곱을 축복하고 떠났다 그랬어요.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지 못해서 그렇죠. 마지막으로 생각을 해서 무슨 짓이라도 하세요. 억울한 일도 하면 당할 수가 있는 거, 믿음을 위해서는. 핍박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내가 목숨을 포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믿음을 위해서. 내 가족을 포기할 수도 있는 거고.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 보세요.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을 지나실 때 가나안 여자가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이 여자 제대로 믿었어요. 예수님이 자기의 생사, 자기 가정의 생사화복을 축원한다는 걸 알았어요. 예수님 결정에 따라 자기 가족의 운명이 좌우된다고 믿었어요. 얼마나 소리 지르는지. 제자들이 예수님 저렇게 소리 지릅니다. 그러나 예수님 한 말씀도 안 하셨잖아요. 제자들이 와서 저렇게 소리 지릅니다. 그럼 예수님 뭐예요? 딱 거절하잖아요. 응답하시는 게 아니고. 잃어버린 이스라엘 양 외에는 내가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내가 저 여자 고쳐주려고 왔냐? 여러분 이걸 어떻게 견뎌요? 여러분 살다 보면 기분 나쁜 일 많죠. 속상한 일 많죠. 포기하고 싶을 때 많죠. 내가 처음 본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죠. 내가 저런 여자 고쳐주려고 왔냐? 아니 세상에 내가 믿고 그렇게 소리 지르는데도 어떻게 저런 말씀하실까? 충분히 시험될 수 있어요. 보세요. 얼마나 믿음이 존재. 믿음이 있는 사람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 포기해요. 어떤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아요.
여자가 다시 예수님 와서 무릎 꿇어요. 예수님 도와달라고. 예수님 보세요. 더 강하게 거절하잖아요. 자녀의 상에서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래요. 여러분 이런 소리 듣고 어떻게 속상해서 살아가요? 이런 속상한 소리 듣고 여러분 직장에서 가정에서 어떻게 살아가요? 자녀의 상에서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런 여자 보세요. 가난한 여자. 올소이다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기를 주워 먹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뭐라고 하셨어요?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여자 다 우리 환경을 통해서 우리 믿음 생활을 하나님이 테스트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빨리 응답이 안 와? 왜 이렇게 답답이야? 막 해가지고 막 안절부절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자기 생각이 앞서고 막 그래. 남의 말 듣고 아이고 이걸 이러면 그런 거 그렇게 쓰면 좋까 저렇게 쓰면 좋까 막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차분하지를 못해. 끝까지 인내하지 못해요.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손들어 칠지어다. 즉시 고침받았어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베데스다 연못을 통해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천사가 가끔 와서 물을 동할 때 제일 먼저 내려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더니 다 고침받아요. 하나님 은혜를 안 내는 거 없어요. 희망을 가지세요. 내 믿음이 문제여서 그렇지 하나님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물이 동하기를 기다리잖아요. 물이 동하기를 기다리고 제일 먼저 내려간 사람도 믿음이 좋지만 이 38년 환자는 믿음이 더 좋아요. 하나님이 베데스다 연못을 통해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쉽게 말하면 기다렸다가 하나님의 은혜 받으라 그런 뜻 아니겠어요? 거기서 끝까지 인내하는 것이 순종하는 거예요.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예수님이 찾으셨을 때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예, 낫기 원합니다. 그러나 물이 동할 때 누가 내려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내 힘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요. 그러나 거기서 여러분 순종하잖아요. 하나님은 베데스다 연못을 통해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기다렸다고 은혜를 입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순종하잖아요. 안 떠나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잖아요. 사람들이 못마땅하다고 뭐하고 뭐 어쩌다 불편하다고 말하고 못 견딘 사람 많아요. 하나님 다 지켜보시는 거예요. 예수님 직접 찾아가시잖아요. 누가 내려주는 사람도 없고 힘으로 내려갈 수도 없으니까 주님이 직접 가셔서 내 들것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하나님 살아계셔요. 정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자비 하나님 살아계셔요. 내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잃지 않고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면 여기 38년 환자에게 좋은 메시지가 온 것처럼 들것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축복의 메시지가 들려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그런 메시지가 들려질 줄로 믿습니다. 억울해도 참으세요. 죽게 생겼어도 참으세요. 죽기로 인내하세요. 죽음의 인내를 가져야 돼요. 신앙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의 인내를 가졌어요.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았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믿음의 자리를 지켰어요. 그 십자가를 지켰어요. 여러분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나름대로 포기하시고 답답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더 기도하시고 주님의 인내를 배워서 끝까지 인내해서 좋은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소원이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